그래서 쉐딩을 하는 이유, 쉐딩은 진짜 간단해요. 너무 쉬워, 쉐딩은.
나 준비할 시간 좀 줘.
자, 이번에는 쉐딩에 관련된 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지고 오셨던 거, 이 쉐딩이에요. 자, 색깔을 일단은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자, 이게 청하 씨 거고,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네. 네.
딱 봐도 지금 컬러 어때요?
제 거가 되게 연하네요.
연하기도 연해.
탁하다 그래. 뭐라고 해야 되지?
탁한 거예요.
네.
자, 이거 잘못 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잿빛 돌아요.
네.
피부가 잿빛 돌면 어떻게 돼요?
아, 좀.
다크서클처럼 막 되게 어두워지고 칙칙해지고.
아, 네. 음,
그래서 이 컬러를 제가 이렇게 한번 좀 만져보면 어떤 컬러예요? 지금 보면 회색빛이 많이 돌잖아요.
네. 네.
회색빛이 도는 타입을 동양인 사람들이 메이크업을 하면은 되게 탁해진다. 딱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럼 쉐딩은 컬러를 선택할 때 어떤 컬러를 쓰면 되냐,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타입 지금 보면 잿빛이 많이 돌아요.
네. 음, 네.
회색빛이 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아, 완전 특징이다.
생각보다 지금 되게 붉죠?
네.
자, 그러면 손에 보면은 이렇게 돼.
음, 완전, 네.
황토색이 나오잖아요. 이런 것도 피해야 돼요. 자, 이거 두 번째. 이것도 쉐딩인데, 자, 봐봐요. 어때요? 이거는 더 갈색빛이 많이 돌아요.
네.
제일 베스트가 이 제품이에요.
음, 네.
조금 살색이면서도 뭔가 모르게 좀 어두운 빛이 같이 들어가 있죠. 살구색이면서도 쉐딩 빛이 이제 많이 도는 타입. 그래서 이런 타입을 가지고 쉐딩을 잡아주면은 훨씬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쉐딩을 이제 바를 때 어디 위치에 바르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네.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를 먼저 저한테 보여줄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자, 베이스를 했어요.
네.
피부 표현은 집에서 하잖아요.
네.
자, 근데 쉐딩을 할 때 그 전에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자, 베이스를 했어.
네.
막 광이 돌아.
네.
근데 쉐딩을 가지고 막 이렇게 브러쉬를 가지고 막 이렇게 해. 그러면 베이스가 어떻게 돼요?
뭉쳐.
뭉치거나 기스처럼 막 이 브러쉬 자국이 남아요.
네. 아, 네.
그러면은 뭐를 바르면은 이거를 최소화시킬 수 있을까요?
파우더?
파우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파우더를 먼저 써주는 거예요. 자, 끈적거림이 없이 이 턱선 있는 데를 파우더를 가지고 사이드를 다 잡아주셔야 돼.
아,
자, 이 파우더는 제가 우선은 먼저 한번 좀 발라볼게요. 그냥 파우더만. 자, 불필요한 유분을 일단 잡았고, 그 다음에 쉐딩을 가지고 한번 먼저 한번 해보세요. 나 가만 보기만 할게요. 어떻게 하는지만.
어,
진단은 끝났어.
끝났어요. 근데 보통 근데 이렇게 해요. 이 정도로?
맞죠? 난 이 굴릴 때부터 이미 알아봤어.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어둡져요. 자, 그리고 위치가 잘못됐어요.
아, 아,
자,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만약에 여기를 턱을 이렇게 막 굴려요.
네.
이렇게 굴리고 밝은 빛에서 사람이 딱 옆에를 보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차이가 참
톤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그리고 나서 여기 잘못 쉐딩이 들어가잖아요. 여기 막 떼낀 것처럼 돼요.
아, 네.
되게 지저분하단 말이에요. 이 쉐딩을 할 때 어떻게 하냐? 턱선 라인을 깨끗하게만 잡아주면 돼요. 그럼 그 위치가 어디냐?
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려오는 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 턱선이 무너져요.
아,
그 부분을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쉐딩은.
음,
자, 브러쉬. 자, 브러쉬를 묻히는데 이 브러쉬가, 자, 지금 이거 한번 이렇게 만져볼래요? 어때요?
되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죠?
네.
부드러운 거를 가지고 롤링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자연스럽게 나와요. 자, 브러쉬를 묻혀. 그 다음에 양을 좀 덜어줘야 돼요.
네.
양을 덜어줄 때는 그냥 이런 뚜껑 같은 데다가.
아,
자, 잡아주고, 자, 이 밑에 이 뒤에 있죠.
아, 거기부터예요?
여기 뒤에서부터 시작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부터. 그러면은 사람이 딱 봤을 때 정면으로 보잖아요.
네.
정면으로 보면 여기가 들어가 보인다니까.
아,
그러니까 턱선이 더 아름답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턱선, 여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밑에,
아, 이렇게 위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뼈 있는데 잡아주고 밑에 잡아주고. 너무 과하게 하면은 당연히 지저분해져요.
네.
그 다음에
음.
여기까지. 자, 여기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계속 일단은 제가 발랐어요. 근데 옆에서 제가 이렇게 보더라도 지저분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 밑에 라인만 잡았거든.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방금 전에 근데 그 청아 씨가 했던 것처럼 여기 다 굴리고 뭐하고 여기 다 이제 시커매지고 이제 시간 지나면 이제 darkening 여기에 막 내려오고 여기 시커멓고 막 그러니까 베이스 하려면 또 쿠션 가지고 또 누르고 그러면은 막 이제 컬러가 믹스돼 있으니까 또 더 잿빛 돌고 어머 오늘 왜 이렇게 메이크업이 이상하지?
네. 맞아요. 어, 칙칙하지 뭐 이러고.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 컬러 잘 선택하셔야 되고 하는 위치 그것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 이 반대쪽 그러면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한번 좀 따라 한번 해보세요.
네.
쉽죠, 근데?
네.
자, 바르고 그 다음에 양을, 그렇죠.
하고.
좀 세게 해도 괜찮아요. 이게 너무 연해서 세게 해도 안 진해져요.
아,
그치, 만약에 이제 쉐딩 자체가 컬러가 너무 이제 진한 거를 쓰게 되면 이제 목이 시커매지겠죠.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칼라 선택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음.
이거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진짜 얼굴 칼같이 이렇게 조각처럼 만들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 거 쉽죠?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쉐딩은 끝난 거예요.
되게 간단하네.
유의사항, 칼라를 잘 선택을 해라. 브러쉬를 그 다음에 최대한 부드러운 브러쉬를 가지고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바르는 위치, 그 위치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 아까보다 보면은 여기 턱선 많이 사라졌어요. 맞죠? 카메라상에서 저기 피디님 좀 어때요? 차이 나죠?
턱이 없어졌어.
네.
자, 이렇게 하면은 다 끝이 났는데 좀 이렇게 솔루션을 한번 받아보니까 어떠세요?
네. 제가 여태까지 했던 게 좀 많이 잘못됐었구나라는 네.
많이 잘못됐다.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그리고 되게 간단하게 좀 솔루션이 되니까 더 하기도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연습하면은 되게 편하게 더 예쁘게 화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끝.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너티분과 이렇게 색다른 쉐딩, 속눈썹 이 두 가지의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밌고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컨텐츠, 이런 컨텐츠로 한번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